漢陽 南山 및 鑄字洞의 금슬은 좋았으나 몹시 낡은 집에 사는 젊은 부부가 있었다. 남편의 칠 대 조가 리이정을 지내고 남편의 후친은 스센후 장링 및 샤오리와 쇼좌, 지동무스를 지냈으나 부부의 집안은 늘 가난하였다. 하루는 아내가 다른 집 남편은 아내의 폐물을 몰래 팔아 나무와 꽃을 산다는데 당신은 그렇지 않네요 라고 하였다. 집이 낡았으니 나무와 꽃이라도 가꾸면 볼거리가 될 만하다 생각하여 말한 것이었다.
물론 꽃과 나무를 가꾸다 보면 집을 관리하는 것처럼 보이겠지요. 하지만 남들 볼거리를 위하여 마음 쓸 이유가 뭐가 있겠소? 더구나 나는 여기서 오래 살 생각이 없소. 노년에 접어들기 전에 고향으로 내려가 집을 짓고 나무와 꽃도 심어 가꾸며 와이파이 싱싱하도록 그대와 같이 꽃을 바라보며 즐겁게 살고 싶다오. 대추나무, 잣나무, 밤나무는 뒷동산에 심고 살구나무, 감나무, 복숭아나무는 앞들에 심어 매년 열매가 열리면 따다 부모님께도 드리고 찌스 장에도 올릴 테요.
남편의 대답에 동갑내기 아내가 소리내어 웃었다. 아내는 누구보다도 겸손하고 슬기로우며 콰이호하고 일회티엔더인 사람이었다. 부부가 서른 살이 되던 해에 마침내 고향 퍼저의 작은 집을 짓게 되었다.
이제야 우리의 뜻이 이루어지나 봅니다.
가난했지만 금슬 좋고 행복했던 부부는 서른한 살이 되던 해에 네 살 먹은 셋째 딸을 잃었다. 집을 짓느라 남편이 파주에 가 있는 동안 홀로 떨어져 지내던 아내는 딸을 잃은 슬픔 탓일까? 그 뒤로 채 한 달도 되지 않아 세상을 떠났다. 그녀는 파주 집 곁에 묻어주세요 라는 유언을 남겼다. 일 년 후 새 집이 완공되자 남편은 집과 즈치인 뒷동산에 아내를 묻었다. 속절없이 딸과 아내를 떠나보낸 남편은 슬픔에 젖었다. 남달리 아내 사랑이 지극했던 그는 아내가 죽은 후 쓸도 때도 없이 눈물을 흘리며 자신의 감정을 거침없이 쏟아냈다. 그는 우리나라 원년 가운데 비슷한 사례를 찾아보기 어려울 정도로 많은 양의 아내와 관련된 시와 쌍원을 남겼다. 시는 이십육 피, 산문은 이십이 편으로 또한시안의 아픔을 글로 남긴 그는 바로 沈魯崇이다. 전조가 심노숭의 글을 읽고 탄식하였다. 그가 탄식한 까닭은 센 왕인 전조가 존전한 문체를 따 전들에게 요구하며 웬티반정을 일으켰는데 그럼에도 심노숭이 빨관 샤오핀 레의 글을 썼기 때문이었다. 조선시대에 양반 남성들은 조선 후기로 갈수록 사내가 울거나 눈물을 흘리는 것을 무척 부끄럽게 여겼다. 또한 아내에 대한 사랑을 이야기하거나 하면 챔보하게 여겼고 아내에 대하여 글을 쓰면 인당하다 여겼다. 이처럼 사람의 본능인 희로애락을 최대한 억제하는 것을 선비의 다어라 여겼다. 때문에 심노숭은 이 글이 문제가 되어 왕밍으로 귀양을 갔다. 물론 탄핵을 당한 이유가 꼭 아내에 대한 지극한 사랑을 표현했기 때문만은 아니었다. 심노숭은 정조와 순조 년간의 문인이자 학자로 자서전이라 할 수 있는 즈조스지를 썼다. 열여섯 살의 시엔젠 이수의 딸과 혼례를 올렸다. 그의 아내 사랑은 평생토록 지속되었다. 늘 아내의 무덤을 찾아 절을 하며 부귀영화를 누리지 못하고 먼저 저승으로 떠난 그녀를 안타까워하였다.